현재 마음에 드는 이성이 몇 명 있으신가요?
저는 딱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너무 많이 저기 뭐지 마음에 드신 분이 있어서 다른 분을 생각해 볼까?
다 얘기해버리네.
네. 다른 분을 생각해 볼까? 네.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 직진녀입니다.
뭐 그냥 카페 가서 앉아 있는 거 되게 싫어해요.
남성스럽다.
아니 뭐 그럴 수 있어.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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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8기 영자입니다.
화사하다 갑자기.
네, 저는 서울에서 왔고요. 지금 제 나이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일단 88년생 해서 35살이고요. 88년생 해서 35살이고요. 아마 제가 진짜 나이가 제일 그럴 것 같은데 네, 88년생입니다.
와, 진짜 동안이네.
진짜 어려 보인다.
와, 진짜 동안이다.
와, 완전 동안이네.
지금 10년차 교육공무원이고요.
아, 교공.
있는 교육기관에서 지금 행정 업무를 맡고 있는 교직원입니다.
교육공무원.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일단 되게 긍정적으로 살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좋은 일 생길 거야 라고 정말 이 악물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제 취미는 여행하는 거 좋아하고요. 여행하는 거 좋아하고 여가 시간에는 요즘 수영이나 요가 이런 거에서 운동해서 건강도 조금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이상형은 제가 되게 좀 활기찰 때도 있고 차분할 때도 있어서 남성분은 조금 진중한 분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중한 느낌으로. 네, 그래서 좀 무게를 잡아주시는 분이 좋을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제가 이상형이 하나 더 이렇게 추가를 하자면 조금 스마트하신 분을 좋아해요. 그래서 클래식이라던가 세계사 아니면 정말 흔하게는 뭐 예를 들어 뭐 영덕의 특산품은 뭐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소소하게 넓고 얕은 지식들을 이렇게 다방면으로 알고 계신 분? 그런 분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뭔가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는데.
귀여워.
어떡하지?
질문 받으면서 이제 뭐 생각날 수도 있고.
네, 질문 받을까요, 그냥?
네.
좋아하는 이성 몇 분 있으세요?
저 지금 두 분 정도 있습니다.
와. 계속 종교를 물어보셨는데 혹시 본인 종교가 혹시 있으신지?
종교가 어떻게 되세요?
종교요?
종교 있으신가요? 종교 있으신가요?
저 무교입니다. 저 무교고 부모님이 이제 불교셔가지고 저도 전국에 있는 유명한 사찰 투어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족 여행도 되게 잘 다녀서 둘러보고 하는 거 좋아합니다.
집이 서울 어디쯤이세요?
아, 저 지금 중구에 살고 있습니다.
중구요.
없으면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영자 씨 이어서 이제 옥순 씨입니다.
옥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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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순.
네, 안녕하세요. 18기 옥순입니다. 네. 저는 일단 나이는 93년생이고요.
30살.
네. 그리고 저의 직업은 자영업자입니다.
자영업자?
요식업을 하고 있고요. 네, 요식업을 하고 있고.
요식업 하고
서른에 요식업?
손질 같은 거 직접 다 제가 하고요. 요리 같은 거 직접 다 제가 메뉴 뽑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상형은 딱히 없습니다. 저는 이상형은 딱히 없고 제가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냥 다 그 사람이 너무 잘생겨 보이고 잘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스타일. 그래서 약간 좀 잘 빠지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취미는 제가 취미가 딱히 없어요. 취미는 딱히 없고 집에서 넷플릭스 보는 거 좋아해요. 드라마 보는 거, 영화 보는 거 너무 좋아하고 이상입니다.
잘 오셨어요.
사장님.
네.
혹시 개인 시간을 만들기가 쉬운지 아니면은 계속 가게에 붙어 계셔야 되는 건지가.
만약에 계시면은 뭐 알바분들한테 직원분들한테 뭐 급구라고 해서 하루만 일하러 오시는 분들을 붙여줘가지고 인원을 해서 이제 뭐 데이트를 하던지 이런 식으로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런 거는 본다 하는 것도 아예 없으신가요?
네. 다정다감한 스타일, 잘 챙겨주고 이런 거 좋아하고 그런 거에 설렘 포인트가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키 큰 사람 좋아합니다.
뭐 한 사람?
키 큰 사람.
키 큰 사람이요?
현재 마음에 드는 이성이 몇 명 있으신가요?
전 딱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너무 많이 저기 뭐지 마음에 드신 분이 있어서 다른 분을 생각해 볼까? 네, 다른 분을 생각해 볼까? 네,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 직진녀입니다. 네.
멋져, 멋져.
한 분이었잖아요. 그 마음에 드신다는 분이.
네. 네.
그 분은 마음에 들다는 거를 알고 계셨을까요?
네?
알고 있었을까요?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네, 근데 저는 저만 볼 줄 알았죠. 저만 볼 줄 알았어요. 마상을 크게 입었어요.
세 명이라고 했다. 너만 보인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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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옥순 씨도 약간 딱 묶어놓는 스타일.
그러네.
딱 마음에 들면 묶어놓고 금사빠 하려고.
네.
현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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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숙.
네, 안녕하세요. 18기 현숙입니다. 네, 저는 91년생 만 32살, 32살이고요.
동갑이네.
친구.
사는 곳은 서울 송파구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숫자랑 관련이 있어요.
회계.
회계사.
회계사.
아,
숫자?
숫자? 회계?
수학 선생.
회계사. 그래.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소비자학을 전공했고 지금은 핀테크 기업에서 데이터 분석가를 하고 지금 8년 차이고요.
데이터 분석.
네.
매력 만점! 현숙아 솔로 탈출 가자! 화이팅!
우리 회사에서 저런 분 되게 모시고 막 그러고 싶었는데.
빅데이터랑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진짜 너무 잘하고 싶고 또 일을 통해서 뭔가를 이뤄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일을 적당히 뭐 안정적으로 하면서 워라밸을 챙기는 것보다는 일을 좀 힘들더라도 일을 엄청 열심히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너는 왜 그렇게 일을 뭐 많이 해, 열심히 해라고 하는 사람보다는 잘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성격이 좀 독립적이에요. 그래서 혼자 노는 것도 잘하고 뭐 혼자 여행도 진짜 많이 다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어떤 행동을 할 때 꼭 왜, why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뭐 그냥 카페 가서 앉아 있는 거 되게 싫어해요.
감성스럽다.
아니 뭐 그럴 수 있어.
좀 약간 제 성격이랑 좀 비슷한.
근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좀 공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그런 왜, why가 없어도 그냥 같이 있기만 해도 편하고 즐겁고 이것저것 같이 하면서 잘 지내고 싶어서 여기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연애 그 일주일에 만나는 횟수나 뭐 하루에 연락하는 뭐 빈도나 이런 거는 어떻게 되세요?
아, 저도 이제 일이 바쁘고 제가 항상 그래서 만났던 사람도 바쁘게 사는 분이어서 만나는 횟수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였던 것 같고 연락은 그냥 틈틈이 네, 뭐 저녁 먹고 밥 먹을 때.
진짜 남자들이 좋아할 성격이네.
와.
본인이 어떤 이성한테 어필을 한다 할 때는 어떤 방법으로 어필을 할 것 같으세요?
일단 말을 진짜 많이 시켜요.
아, 그렇군요.
아, 관심의 표현이.
네, 관심을 많이 표현하고 저 되게 솔직한 편이어서 그냥 솔직하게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네, 관심 있다고.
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는 이상형 지금 몇 명 있으세요?
지금 제가 알아보고 싶은 분은 세 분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그 세 분한테 질문을 많이 하실 예정인가요?
네. <laughs> 말도 많이 걸고. 대화를 많이 걸겠습니다.
관찰해야지.